김한길 대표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 한국 정치에 대해서 김한길 대표가 어떤 거였는지 잘 모르시는데, 그러니까 김한길 대표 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요. 민주당이 이천팔 년에 여러분 계속 폭망했었거든요. 이천팔 년에 폭망했었는데, 그죠? 이천칠 년 대선 망하고 이천팔 년 총선 폭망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천십이 년 총선 준비하면서 외부 친노들을 끌어들여요. 친노들을 끌어들이는데 문재인 친노만 끌고 들어온 게 아니었어요. 그때 문재인의 조직 이름이 뭐였냐면 혁신과 통합이었어요. 혁신과 통합이었는데 그 혁신과 통합의 삼 대장 하면 이해찬, 이해찬, 한명숙, 문재인인데, 문재인이 친노를 상징한다고 하지만 얼굴, 친노의 얼굴 마담이고 실질적으로 조직이나 기타 등등 이해찬이죠. 그리고 거기서 그러니까 이해찬은 그러니까 한명숙이 대표하는 건 여러분 주사파입니다. 한명숙이 대표하는 건 주사파들이에요. 주사파. 박성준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통혁당, 한명숙의 남편 박성준이 통혁당의 대부, 대한민국 주사파의 뿌리인 통혁당 멤버라고요. 그러니까 주사, 친노, 그리고 양쪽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이해찬, 이게 혁신과 통합의 시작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혁신과 통합의 우호적인 스피커가 뭐가 등장해요? 맨 처음에는 친노 뭐 이쪽에 이런 거로 하지만 한명숙 옹호하고 기타 등등 하면서 여기서 이천십일 년에 혁신과 통합의 스피커로 등장한 게 뭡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못 읽는데 나꼼수는 혁신과 통합의 스피커였던 거예요. 나꼼수는 혁신과 통합의 스피커였기 때문에 친노뿐만 아니라 이정희, 그리고 누구예요? 김, 뭐, 김, 뭐야? 예, 뻐드랑이 난 외대 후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뭐, 뭐 통진당, 뭐 아무튼 기타 등등. 통진당도 그렇게 옹호하고 그랬었던 게 혁신과 통합의 스피커였기 때문입니다. 그게. 그리고 그 혁신과 통합이 문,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오십 퍼센트를 요구해요. 민주당한테 공천권이나 기타 등등을 오십 퍼센트를 요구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민주당에 있어서는 김한길 대표라든지 기타 등등 생각을 해보면 그 오십 퍼센트를 내줄 이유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 오십 퍼센트를 먹기 위한 실력 행사를 하죠. 음. 예, 김재현, 예, 그 오십 퍼센트를 먹기 위한 실력 행사를 하는데 그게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 선, 재보궐선거예요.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무소속, 무소속 있잖아요. 무소속 박원순이 등장을 하고 그 무원, 무소속 박원순을 혁신과 통합이 밀죠. 그리고 민주당 후보 박영선. 그래서 민주당과 혁신과 통합이 실력 대 실력으로 붙는 사태가 벌어지는데 그때 뭣도 모르고 그쪽에 박원순 쪽에 힘을 실어준 게 진짜 뭣도 몰라. 지금 제 표현이 그렇게 했는데 그게 안철수 대표가 그쪽에 힘을 실어주고 그 김어준이 힘을 실어주고 하면서 혁신과 통합 쪽에 힘이 증명이 되는 거지. 친노의 힘, 친노의 힘, 대중성의 힘. 그래서 민주당은 여전히 대중성이었고 혁신과 통합 쪽에 대중성이 있구나 라는 실력 행사를 확인을 하고 대통합 민주신당이 출범을 한다고. 그리고 대통합 민주신당의 당권을 놓고 붙어서 누가 이겨버린다? 한명숙이 이기지. 그래서 한명숙 대표의 체제, 민주당, 대통합 민주신당 해가지고 이천십이 총선을 가는데 한명숙 대표는 당연히 누구를 챙겨줘야 돼요? 통합진보당을 챙겨줘야지. 민주당이 자기 살 갉아먹고 통진당 챙겨주다가 폭망한 선거가 이천십이 년 총선인 거예요. 이천십이 년 민주당 총선이 통합진보당 밀어주다가 종북 논란 터지고 그러면서 거기서 폭망했는데 통합진보당은 열 몇 석 얻고 그리고 거기서 그렇게 된 거야. 유시민이, 유시민은 그렇게 친노 세력의 일부까지 끌어안으면서 통합진보당 그렇게 하고 자기가 통합진보당 후보가 돼서 민주, 민주통합당 후보 문재인과 단일화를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한병 누가 문제, 뭐야, 그거래. 유시민 후보 시켜준대. 그냥 유시민 나가리가 나죠. 유시민 나가리가 나면서 이정희가 후보가 되면서 그 거기는 그놈의 당은 이천십이 년 총선을 거치면서 당 패권바 뭐다 해서 거기서 분당되고 난리가 나는 일이 벌어지죠. 유시민, 유시민이 자기가 하면 이게 음모론이야 그럴지 모르지만 아니 거기 왜 들어갔어? 민주당에서 자기 비토 놓는 사람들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바깥에서 후보가 돼서 단일화를 걸치려고 하는 거고 그 사전 작업으로 이해찬, 한명숙하고 교류했었던 거 세상이 모르나? 그러면서 또 통진당 배려 받아내고 뭐 이런 거에서 유시민이 한가운데 있어서 민주당이 극형을 했었던 거지. 그렇게 해서 여러분 민주당 내 바깥에서 통합진보당이라는 주사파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도 이해찬 라인, 한명숙 라인 이쪽에서 주사파들이 들이 약진을 하는 삼팔육들 어렸던 행정관들 보좌관들을 끌어들이면서 그들을 그 이 주사파 라인들 팔십 년대 학번들 삼팔육들이 민주당의 패권 세력이 들어오는 교두보가 된 게 혁신과 통합이었고 그걸 대표하는 사람이 문재인이었고 그 문재인을 뒤에서 조정하는 사람이 이해찬과 한명숙이었고 그러는 과정에서 점점 문재인도 이해찬에 대해서 이 인간이 날 너무 조정하네? 라는 반감이 드는 거였고 이해찬이 주사파 세력하고 너무 뭐 결탁되는 거 그리고 그 와중에 이재명이 부상하는 거에 대한 경계의식이 엄청나게 강했지.
그게 여러분 민주당의 이천십 년대 초반이라고. 그리고 그, 그 와중에 이천십이 년 총선에서 당 대표를 한 한명숙, 그리고 총선 패배, 그 다음에 대선 패배에 이르기까지 해서 야, 친노, 혁신과 통합, 니들이 오지게 잘못했어. 그리고 혁신과 통합 때 뭐가 들어와요? 페미도 많이 들어와. 남윤인순 기타 등등도 혁신과 통합 상임위원회인가 그랬었다고. 그리고 참여연대, 참여연대 출신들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그런데 이천십이 년 총선과 대선에 대한 패배를 묻고, 그리고 당에서 이들이 너무 쪽수가 많아졌다라는 거를 감지하고 스트라이크 백이 벌어지지. 야, 친노에 대해서 견제 들어가야겠다. 그런데 우리 중에 대선 후보가 없고, 그리고 그, 그거 뭐야, 우리가 대중인지도가 없고 뭐 이렇다. 이 상황에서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이 혁신과 통합에 반대되는 사람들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안철수를 끌고 와서 이, 이 혁신과 통합하고 전선을 친 게 그게 누구였다? 그게 김한길이었지. 김한길이라는 사람 자체는 이 그 민주당 내 자유주의 세력, 자유주의 세력, 자유주의파였었다고 하고 보여지는데, 그때 그 과정에서 이제, 이제 그 김한길이나 이쪽이 가지고 있었던 당권을 뺏기 위한 작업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김한길 대표가 뭐 아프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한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 거기서 민주당에서 또 하나의 세력이었던 전라도요 그러면서 박지원이 이천십오 년에 당권, 당권을 전라도 세력 총동원을 해서 문재인을 꺾어버리겠다고 했다가 실패를 하고, 그때 진짜 조금 떨어지겠네요. 그렇게 실패를 하고 난 다음에 박지원이 안철수와 뭐 기타 등등과 함께 분당을 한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천십 년 초반에 한국 정치에 있어서의 모습이었고, 김한길 대표의 포지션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이긴 하지만 그 민, 그 이쪽 그 민주당의 여러분 자유주의 세력들이 색채를 띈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전 그, 그리고 근데 문제는 이게 문제인데, 그 자유주의자들이 구심점이 뭐 이렇게 저렇게가 아니라 문, 그러니까 노무현 자체가 되게 자유주의적인 색채를 보여줬기 때문에 주사파들하고는 좀 다른, 그리고 주사파들이 뭐 대추기 사건이고 뭐고 노무현을 너무 쳤기 때문에 노무현을 디펜스해주는 자유주의자 그룹이 있었는데, 그 자, 노무현하고 삐딱선을 타는 김한길은 또 노무현의 적이기도 해서, 김한길 대표는 자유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유주의자들의 대표, 대표주자이자 구심점 역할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김한길에 대해서 좋게 좋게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아, 이게 이런 거에 대해서 갸우뚱했으니까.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 자유주의자들이 여러 가지 민주당 자유주의자들이 자유주의 연대라는 타이틀을 못 걸고 뭐 이런 계파 정치, 그러니까 김, 그러니까 김한길 대표도 정치적 색깔이나 노선, 탈이념적 성향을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사단이 난 거죠. 저쪽은 이념 성향으로 똘똘 뭉쳐 있는데 저나 뭐 김한길 대표나 기타 등등은 우리가 자유주의자다. 그리고 신자유주의자라는 게 크게, 그래서 우린 신자유주의는 아니지만, 우리라고 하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정통 자유주의자들인데, 이 정통 자유주의자들이 무, 무실용주의 노선 비슷하게 중도 노선 비슷하게 탈이념적 성향을 보이다가 저 주사파한테 개 털린 거죠. 그러면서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털려 나오고 민주당이 완전히 주사파로 테라포밍 된 게 지금 현재고, 거기서 그 테라포밍 당하면서 쫓겨나온 게 김한길, 유재일, 뭐, 저, 제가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동급으로 얘기한 게 지금 제가 급은 아니지만, 이런 식의 이게 사람들이 튕겨져 나온, 나온 상황. 그리고 이제 자유주의 성향을 가지고 와서 딱 와서 국민의힘을 봤더니 얘는 자유민주주의자들도 아는 얘네들은 도대체 뭐지? 그러면서 한국 정치의 탈이념적, 오른쪽이 탈이념적으로 이거로 무장해제된 상황을 지켜보면서, 야, 이거 안 되겠다. 다시 어, 이, 자유민주주의를 저쪽 이데올로기로 무장해 있는 애들에 맞서서 이데올로기적 무장도 다시 하고 자유주의적으로 해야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우파들은 이 찐우파가 아닌 너희 민주당에서 이렇게 오른 떨거지더라 이러면 그래 할 말 없다 이렇게 보는데, 그 자유주의적인 성향, 자유주의 이념 성향에 대해서 그 윤석열 후보가 보여주면서 그래 이 사람만큼 국민의힘 입당이나 기타 등등은 됐고 니네가 다 해라고 이렇게 이렇게 인상 찌그러진 입장이지만, 윤석열의 이 자유주의적 성향으로 그 대통령으로 반드시 서야 된다라는 거는 응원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김한길 유재, 제가 봤을 땐 저의 포지션, 김한길 대표의 포지션이 윤석열 지지, 우파는 지금 뭐 정통 우파는 아니지만, 그리고 자유주의 성향 이런 게 되게 강한 상태에서, 그리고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이건 이데올로기로 무장해야 된다. 우파가 이데올로기로 무장을 안 하면 리더십이란 게 생길 수도 없다 라고 보고 있는 게 제 입장인 거고, 이천십 년대 정치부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뭐 김한길, 뭐 문재인 뭐 등등 얘기했는데, 이거 좀 약간 정치 고급 과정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의 상황이다. 이건 꼭 설명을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